자, 스미스 코로나를 이제 조립하겠습니다. 한글 타자기인데 원체 지저분하게 들어와 가지고 세척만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고, 그동안에 이 기름을 듬뿍 칠해 가지고 그 기름기를 오리 훈제에 기름 빼듯이 쫙쫙 빼느라고 며칠 동안 세워놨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조립을 해야 돼요. 소리가 벌써 틀리죠? 기름 잘 먹은 소리. 최상입니다. 촉감이 느낌 최상이죠. 그리고 여기 잉크를 쓸 때 여기 보시면은 파란색이 나죠. 이게 지금 많이 벗긴 했는데 이 스탬프 잉크를 갖다 치면은 여기다 자꾸 그 잉크를 묻히면은 이 금방 부식이 돼요. 그러니까 스탬프 잉크는 되도록이면 안 쓰는 게 좋습니다. 밑에도 스탬프 그 잉크가 흘러가지고 부식이 다 됐었어요. 그래서 그걸 벗겨내는데 시간이 꽤 먹었습니다. 그래서 비용은 얼마 못 받았는데 하도 사정을 하는 바람에 그 뭐 좀 단골처럼 오시는 분이라서 좀 깎아서 해드렸는데 아유 죽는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일단은 한글 조립하는 걸로 작업을 진행해 볼게요. 이게 분해하고 조립하는 순서가 있습니다. 그거 모르면은 그 우리 속된 말로 개고생한다 그러죠. 그래서 요걸 강제로 넣으면 안 되고 이것도 꼽는 것도 아주 그냥 홀이 딱 있어요. 이렇게 강제로 넣으면 안 되고 이 요령이 필요합니다. 이렇게 앞쪽이 다 부드럽게 들어가야 되니까 다른 건 절대 그냥 오늘따라 그냥 네, 들어갔어요. 딱 밑에 안 들여다봐도 딱 느낌 따라서 뭔 소리? 조립을 해볼게요. 이걸 끼우지 않으면 작업이 힘들어요. 그래서 좀 걸리게 브라텐, 이걸 브라텐이라고 그래요. 둥글때, 한글로는 둥글때. 브라텐이란 말이 아마 일본말 같은 그게 또 영문으로 표기가 돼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이제 눈금자인데 분해 세척을 할 때는 이걸 반드시 빼라 필요는 없는데 안 빼면은 이 깨끗하게 세척을 못하고 지저분해요. 그래서 항상 습관이 수리를 할 때 재생하듯이 하기 때문에 부품을 다 빼요. 그래서 여기 이제 부품이 여러 개 섞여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게는 뭐 오래 만지다 보면 나사가 어디에 어떤 나사가 들어가는지 다 알죠. 자, 조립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걸 꽉 조이면 안 돼요. 왜 그러냐면 나중에 조시를 봐서 양쪽 바란스를 맞추고 그때 조이기 때문에 일단 대충 이렇게 해서 나사만 재위치됩니다. 나사가 다 틀려요. 크기가, 굵기가 이거랑 이거랑. 그래서 막 쎄로 박으면 안 됩니다. 지금 나사를 하나 팔아먹었어. 여기 보시면 <clears throat> 스미스 코로나는 나사가 똑같아요. 딱 그 나사만 찾아내면은 딱딱 맞게 되어 있습니다. 다 이게 인치 나사죠. 일자의 인치 나사. 여기 십자 같은 나사를 박으면, 밀 나사 박으면 안 박혀요. 야마 빠가납니다. 그래서 성질 급한 사람은 <clears throat> 조립 못해요. 쇠로 박아버리고 때문에 내 동정이 쳐버리니까 차분하게 스트레스 풀리고 왔는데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겠죠. 이렇게 부드럽게 들어가죠.
그래서 이런 거 감각이 좀 만지는 감각이 있어서 이제 대충 어느 위치에 가서 위치가 맞으면 포인트가 맞다는 걸 알게 되죠. 한 방에 꼭 잠가요. <clears throat> 이제 여기까지 하면은 됐습니다. 이제 이걸 다시 빼고 끈을 빼서 이걸 다시 원위치 잡아야 돼요. 이게 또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오래돼서 이 커버가 이 사이드가 풀렸어요. 이렇게 기름이 잘 빠져준 상태에서 수리 들어가면은 정말 기분 좋습니다. 촉감도 좋고. 이게 지금 오래돼가지고 녹이 많이 슬었죠. 좀 느슨해진 것 같고 브러쉬랑 좀 싹싹 밀어서 넣으면 훨씬 낫겠죠. 그래서 나사 풀린 걸 꽉 조여줍니다. 조여주고 다시 딱 했습니다. 요거는 지금 타자기가 스미스코로나 한글이에요. 13인치. 옛날에는 이 타자기를 학원가 원체 빠르게 칠 때 속도가 이게 경량급에서는 제일 잘 나기 때문에 학원에서 이 타자기 기능 경기대회 나갈 때 나가면 이게 핵심 멤버였어요. 그리고 이제 많이 쓴 데가 경찰서, 수사계, 조사계.
그런 데서 많이 썼죠. 이게. 그리고 강건수는 제가 보니까 이 보안대에서도 꽤 많이 썼더라고요. 나중에 옮겨 보니까 아마 그 조선 꾸미는 데는 거의 스미스 코로나가 거의 뭐 저거였나 봐요. 그 대부분 사람들이 수리할 때 귀찮다고 이 스프링이 있는데 이걸 그냥 안 걸쳐요. 이 끼는 게 엄청 귀찮으니까 이게 탄력이 틀립니다. 이게 끼는 거하고 끼는 그러니까 항상 제치를 끼워야 되고, 그리고 스프링이 녹이 슬었으면은 이렇게 기름을 발라줘야 돼요. 그래야 스프링이 안 끊어집니다. 나중에. 뭐 스미스 코로나는 미제인데 나도 이게 타자기를 오래 수리해봤지만은 스미스 코로나가 뭐 스프링이 삭아서 끊어진다는 거는 잘 못 봐요. 근데 국산 크로바나 마라톤은 조금만 뭐 방치 잘못하면 습기 차가지고 스프링이 삭아가지고 뭐 차이가 엄청나죠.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 믿을 만한 그 타자기가 있고. 자, 일단은 이걸 꽂았으면은 이제 글자가 이제 높낮이가 맞나 안 맞나 봐야 돼요. 이걸 이제 활자동에 이렇게 잘 맞아요. 지금 손댈 필요 없습니다. 의여도 잘 나오고 소리가 틀리죠. 따다다닥 따다닥. 몇 시 몇 분에 어디서 뭐 했습니까? 이렇게 옛날에 어디서 뭐 했어? 몇 시에 누구랑 있었어요? 조석 꾸밀 때 그죠? 그 우리 타자기 수리하면서 그 옆에 들으면 참 재밌었어요. 형사들은 옛날에 군인은 총리 저거 제1의 생명, 형사들은 이 타자기가 제1의 생명이나 마찬가지. 총 잡는 시간부터 타자 치는 시간 더 많았으니까 피의자. 자, 이상 없습니다. 그냥 케이스만 싹 조립해서 잘 돌아가죠. 이게.
그냥 조립하면 끝나는 끝.